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십이암 심야 실장어라는 장어 새끼, 실처럼 생겼다고 해서 실장어라고 하는데 실장어를 잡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내 초상권을 지금 마음대로 막 쓰는 거예요?
이렇게 밤늦게까지 주민분들이 나와서 고생을 하시네요. 바람이 많이 불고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 사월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인데도 바다 날씨는 많이 춥네요. 날씨 탓인가 소식이 없네요. 언제쯤 나오려나?
없어, 없어. 어, 찍지 마. 찍지 마. 없어, 없어.
안 나오네요. <laughs> 이렇게 오랜만에 또 나오니까 기분은 괜찮네요. 이런 맛에 사는 거죠. 자, 그대로 잡혔습니다. 어떻게 생겼습니까, 실장어가? 이렇게 실처럼 생긴 장어 새끼 보이죠? 아, 이걸 잡기 위해서 이렇게 또 아, 한 마리 건졌네요. 아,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최고?
그냥, 그냥 그래요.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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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한 마리 또 잡았네요. 아,
지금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거 아니지?
색깔가 좋습니다.
말소리야, 너 말소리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그동안 어, 미역 작업을 했던 그 현장에 다시 나와 있는데요. 어, 보다시피 미역 뒤에는 다마, 다마라고 해서 어, 밭을 형-, 생성하고 있는 건데 철거하는 과정입니다. 아침 일찍 나와갖고 통제해서 들어가는데요. 이걸 철거를 해서 청소를 한 다음에 또 미역 설치할 때는 다시 또 새 걸로 깨끗한 다마를 바다에 작업을 하는 겁니다. 모처럼 아침 일찍 바다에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고, 그동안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바다도 잔잔하고 날씨도 좋고, 지금 기분 같아서는 배 한번 띄워놓고 낚시를 하고 싶은데 여건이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저기는 제가 살고 있는 마을이고요. 마을에서 지금 배 타고 한 삼, 사십 분 정도 움직이는 것 같아요. 모처럼 바다 공기 맡으니까 기분이 상쾌하네요. 날씨도 좋고 열심히 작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선장님, 선장님, 오늘 날씨 좋나요? 아, 오케이랍니다. 오케이. <laughs> 자, 이만하겠습니다. 항구에 들어왔습니다. 항구에 들어와서 차에 실어서 정리하는 곳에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죠. 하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친구를 또 하네요. 날씨는 좋고, 네. 여러분도 즐기십시오. 즐기는 자만이 살아남습니다.